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이 세상에는 운명에 맞서 갑옷을 입고 인간에 대항해 무장하는 불굴의 정신이 필요하다. 모든 인생은 투쟁이고 삶의 모든 단계는 논쟁의 연속이다. 라는 명언을 통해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수 씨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안정된 회사에서 일하며 평탄한 삶을 살아가는 듯 했지만 속으로는 매일이 투쟁 같았습니다. 회사에서의 경쟁, 상사의 잦은 질책, 개인적인 관계에서의 갈등까지 모든 것이 그녀를 지치게 만들었고 어느 날 그녀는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힘들까? 왜 매일이 싸움처럼 느껴질까? 그녀는 인생이란 본래 투쟁의 연속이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삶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때로는 예기치 못한 문제들이 밀려오고 때로는 스스로 만들어낸 두려움이 발목을 잡기도 하죠. 하지만 지수 씨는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받아들였고 그 순간부터 삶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그녀는 자신만의 갑옷을 만들었습니다. 이 갑옷은 단순히 외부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어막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스스로를 믿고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의 무장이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이 짧은 다짐은 그녀의 하루를 이겨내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그녀는 주변 환경을 바꾸는 대신 자신의 태도를 변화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때로 불가능하지만 그 상황을 대하는 방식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사의 질책을 들을 때도 그녀는 이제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동료들과의 갈등도 누가 옳고 그른지를 따지기보다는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운명에 맞서 불굴의 정신으로 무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강해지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그 약함을 보완할 방법을 찾는 것. 그리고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무게만큼 짐을 나누어지고 필요할 땐 도움을 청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불굴의 정신입니다. 삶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치열하고 때로는 더 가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매일의 싸움은 결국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운명에 맞서 갑옷을 입고 인간에 대항해 무장하는 불굴의 정신이 필요하다. 이 명언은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어려움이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는 어떤 투쟁이 있나요? 그 싸움이 아무리 힘들어 보일지라도 오늘도 스스로를 믿고 한 발 더 나아가 보세요. 힘든 순간은 지나가고 그 뒤에는 더 강한 자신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